Bomb location secure.
소리 개찰지네 씨.
아, 캐슬 삼수만 넣어주면 쓴다.
아, 캐슬 삼속이었으면 떴다 진짜. 미친놈이?
아깝다. 이걸 닦이네.
<laughs> 아니 이 새끼가? <laughs>
아, 우리 어머니한테도 안 닦였는데 씨.
그러니까 딩요 에미도 속았다 이거.
뭐니?
아니? 좆됐네.
존나 멀리 뒤졌는데?
아니 저 새끼는 도움이 안 돼 씨발.
이 위는 뭐야?
블랙비어드.
아하, 되게 죽인 거 말하는 줄. 이 위, 위 한.
아 저러면서 닭정리는 대체 왜 산 거야?
Spawn kill 하려면 햇빛 봐야 되잖아. 눈부셔서 모자 쓴 거임.
Be advised, Op four has located a bomb.
아 그, 그게 어 그게 맞다.
조금만 더 나와봐, 씨발. 조금만 더. 아하하!
그래서
대처임 죽인 거.
불빈가 저거? 불비네. 싸우면 안 되겠다.
뒤로 돌아왔나 본데, 씨.
싸우면 내가 중계로 돌았나 본데? 여기 열리겠지? 야, 나 캐, 나한테 캐슬 바리케이트가 있어. 괜찮아.
뒤로 돌았습니다.
됐네 씨발.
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.
죽였다.
뭐야 저거?
레오나?
뭐야 어디 열린 거야? 내 밑인가? 아닌가?
어디 소리야 이거?
One friendly remaining.
내 밑에네? 예.
One Op four remaining.
Last 그 중계 쪽, 그 니가 쏘던 쪽 중계. 어 그쪽 중계 말고 반대쪽 중계. 어. 오 미친!
Op four eliminated.
야!
Mission successful.
짜넥!
아니, 저 새끼 앉았노?
<laughs>
<laughs>
뭐야 왜 피 없었냐? 쟤 왜 세 명 맞고 빴냐?
응, 헤드 맞았어요.
머리 맞췄는데?
아 헤드임? 아씨.
방금 저 새끼 앉아가지고 헤드 맞았어요. <laughs>
내가 씨발.